금주에 읽어주는 내고장마포 시간입니다. 옛 마포나루는 새우젓과 소금으로 유명했는데요. 전국의 배들이 드나들던 물류의 집산지였다고 합니다. 단순 마을 축제로 시작된 새우젓 축제는 마포구를 대표하는 축제로 발전됐고, 이젠 매년 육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찾는 서울의 대표 축제가 됐는데요. 오늘은 삼 년 만에 대면으로 돌아온 제십오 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관련 이야기 전해드립니다. 제십오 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는 시월 십사일부터 삼 일간 월드컵 공원 평화광장 일대에서 개최됩니다. 첫째 날에는 사또 행차 퍼레이드 및 새우젓 입항 재현 마당극을 시작으로 새우잡기 체험, 구민 참여 무대 공연 등이 진행됩니다. 둘째 날에는 온 가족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준비돼 있습니다. 건강 걷기 대회부터 마포나루 가족 골든벨, 구민 노래자랑까지 축제 한마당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마지막 날에는 생활체조 경연대회 및 구민의 날 기념식을 진행하며 특히 기념식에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봉사한 주민들에게 구민상을 시상할 계획입니다. 화려한 불꽃놀이로 마무리될 이번 축제는 코로나로 지친 주민들을 위한 치유와 위로의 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최장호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